자, 이렇게 되니까, 이렇게 되니까 이제 전두환 정부가 들어옵니다. 민정당 이제 나, 나올 거예요. 이 신군부가 들어서니까 당연히 저항이 있겠죠. 이게 뭐 하는 거야, 이게 지금 또. 또 왜 군인들이 또 등장을 해? 라고 해서 전국에서 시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. 그러자 전국의 계엄령을 때려버려요. 이 신군부에서. 이러면서 전국적에 있는 이 시위들이 꾹 눌러진 거예요. 그런데 한 지역에서는 계속해서 시위가 이루어집니다. 거기 어디면 광주예요. 거기 바로 광주예요, 광주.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광주에서만 벌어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전국에서 벌어졌어요. 전국에서 벌어졌고 광주 지역에서는 계엄령하에도 불구하고 계속 싸웠기 때문에 광주가 집중 타깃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광주가 아닐 수도 있어요. 부산일 수도 있고 대전일 수도 있고 서울일 수도 있었어요. 어딘든 타깃 잡아가지고 지금 찍어 놓으려고 했기 때문에. 근데 거기에 광주가 연결이 된 겁니다. 그래서 그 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은 광주에 빚이 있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 광주는 부산일 수도 있었고 대전일 수도 있었고 다 같이 시위를 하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광주가 타깃이 된 거예요. 자, 이 광주에서 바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전개됩니다. 여기서 이제 구호는 뭐였냐면 계엄령 해제하라, 유신헌법 폐지하라. 이건 이제 전국적인 구호였어요. 거기 이제 광주도 이제 그 구호를 외치게 된 것이죠. 여기 이제 계엄군이 들어가자 이 계엄군에 맞서기 위해서 시민군이 조직된다는 거. 요게 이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. 시민군이 조직된다는 거. 네. 오일팔 민주화운동 시민군이 있다는 거. 요거 여러분들 꼭 기억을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하지만 네. 결국 전남도청에 계엄군이 들어가게 되면서 이 시민군을 진압하면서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끝나게 되죠. 아, 그 과정 속에서 이 계엄군이 국민들을 향해서 총을 쐈어요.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된 것이죠. 맨 마지막 그 전남도청을 지키고 있었던 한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이제 계엄군이 밀려 들어오게 되자 이렇게 얘기하죠. 이제 우리는 패배할 것이다. 그러나 역사는 우리를 승리자로 기억할 것이다. 라고 하면서 오일팔 민주화운동 끝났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 그 말이 맞았어요.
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이렇게 불법적 방법으로 진압을 했던 신군부, 전두환 정부는요, 정통성을 가질 수가 없죠. 시민들에게 총을 쏘면서 집권하는 정 세력이에요. 정통성을 가질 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 민주화 운동이 끝났지만 천구백팔십일 년 오월 십팔일 되면 다시 일어나는 거고, 팔십이 년 오월 십팔일 되면 또 다시 일어나는 거고, 팔십삼 년 오월 십팔일 되면 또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. 끊임없이 오월 십팔일만 되면 전두환 정부의 정통성 없으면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것이죠. 그게 어디까지 연결되는 거냐면 그게 팔십칠 년 유월 항쟁으로 연결되는 거예요. 즉 오일팔 민주화 운동은 오일팔 민주화로 끝난 게 아니에요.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마지막 여정은 유월 항쟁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. 이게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. 두 개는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라. 어쨌건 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진압했던, 진압했던 어, 전두환 정부는요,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라는 걸 만듭니다. 이걸 이제 줄여서 국보위라고 이야기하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오일육 군사정변으로 국가재건 최고회의가 만들어졌잖아요. 똑같아요. 똑같아요. 여기도 이제 이 신군부가 만든 게 바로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. 그 박정희 정부의, 박정희 그 저 정치군인의 에, 국가재건 최고위원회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. 여기서 이제 헌법을 또 바꿉니다. 팔 차 개헌. 뭐 유신헌법과 성격이 비슷한데 차이점이 뭐냐면 일단 대통령 간선제 또 체육관에서 뽑아요. 또 체육관에서. 어, 이번에 이제 대통령 선거인단에 의해서 대통령 뽑습니다. 아까 그 유신헌법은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뽑잖아요. 네. 대통령 선거인단에 의해서 대통령 뽑는데 단임제예요. 임기 칠 년이에요. 단임제. 유신헌법은 여러분들 임기 육 년이지만 의미 없는 육 년이고 종신제였잖아요. 그죠? 가능하도록 열어놨잖아요. 이거는 한 번만 하겠다는 거예요. 한 번만, 딱 한 번만. 칠 년간 딱 한 번만 하겠다. 이게 바로 팔 차 개헌의 핵심입니다. 그러면서 이제 전두환 정부가 출범을 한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게 대통령을 자꾸 체육관에서 뽑는 거야. 아니, 국가의 주권자가 국민인데 국민이 대통령을 뽑아야 할 거 아니야. 근데 자꾸 자기들끼리 원하는 사람이 뭐 책도 빡빡빡빡 박수 치면서 대통령 뽑는 거예요. 그리고 칠 년이 쫙 지나면서 이제 대통령 선거인단 또 가가져가지고 또 이제 전두환에서 누구한테 주려고 해요? 노태우한테 또 주려고 하는 거예요. 지네들 마음대로 걸려고 막 주는 거야. 이 말이 안 되죠, 이거. 국민이 뽑아야 될 거 아니야. 굉장히 이 국민들은 직선제, 국민들이 뽑겠다 라고 굉장히 요구합니다. 그런데 그 요구를 박차버리죠. 전두환 정부에서 천구백팔십칠 년 사월 십삼일 호환 조치를 발표합니다. 호, 보호한다, 지킨다는 거예요. 뭐를? 헌법을. 이 헌법이 뭐냐면 바로 이 팔 차 개헌. 체육관에서 대통령 뽑는 이 헌법을 지키겠다. 이게 바로 사일삼 호환 조치라는 겁니다.
자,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. 야, 이거 뭐 하자는 거냐, 이거. 어? 있을 수 없는 일이다. 라고 하면서 바로 유월 민주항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. 자, 이 유월 민주항쟁의 키워드. 전두환 정부가요, 박종철 고문 치사 사건을 일으킵니다. 여러분들 사일구 혁명 때 김주열이 있었죠. 유월 항쟁 때 박종철이 있습니다. 물고문을 한 거예요. 물고문을 했는데 경찰 발표가 뭐 탁 치니까 그냥 심장마비로 억하고 죽었대. 말도 안 되는 <laughs> 이야기를 해야 되면서 거짓말을 한 거죠. 정통성 없죠. 거짓말 해야 되죠. 사람 죽이죠. 이게 무슨 정부입니까? 이게 무슨 나라입니까? 결국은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. 호헌철폐, 사일삼 호헌철폐, 대통령 직선제, 독재 타도, 대통령 직선제를 요구하는 것이죠. 이, 이 과정 속에서 또 이한열이 또 최루탄에 맞고 쓰러지는 일을 나중에 결국 죽게 되죠. 키워드 박종철, 이한열. 예, 요거, 요거 좀 중요합니다, 여러분들. 결국은 노태우, 집권여당 민정당, 민정당 집권여당 노태우가 아, 대통령 직선제 수용하겠다. 아, 이거, 이거 팔 차 개헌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대통령 직선제 수용하겠다. 육이구 선언. 이게 항복한 거예요. 예, 육이구 민주화 선언을 하게 됐고 드디어 직선제를 쟁취한 거죠. 직선제 키워드 세 번째. 유월 항쟁의 결과 직선제를 쟁취한 겁니다. 아, 유신헌법부터 여러분들 거의 뭐 한 십팔 년 동안을 지금 대통령을 자기 손으로 못 뽑았던 거 아닙니까? 그죠? 근데 이제 드디어 유월 항쟁의 결과 대통령을 직접 뽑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.